사 강 이 세트 대결 시작됐습니다. 저거 박상현 선수예요. 이에 맞선 프로토스 김택용 선수입니다. 현재 스코어는 일 대 영 박상현 선수 앞서나가고 있습니다. 칠전 사선승제 이 세트 경기 Dominator예요. 준비된 작전을 성공적으로 이어나가면서 결국에 박상현 선수 승리 따냈거든요.
네, 결국 박상현은 뮤탈 찌르기를 선택을 했고 그 선택이 옳았던 거죠.
네.
그리고 김택용 선수는 아, 뮤탈이 좀 많은 숫자가 있는 상태에서 스커지와 함께 오지를 아, 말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one cannon에 의존하면서 corsair를 대비를 시켰었던 건데 예, 그 수비가 안 됐었던 것뿐이고요.
음. 네.
예. 딱 봤을 때는 너무 허무하게 그냥 뮤탈에 의해서 경기가 끝났기 때문에 너무나도 이제 강력한 카드로 보이긴 한데, 그러니까 파괴력은 대단하긴 합니다만, 아, 프로토스 대 저그전에서 저 뮤탈과 스커지를 통해 아, 저 타이밍에 무조건 활용하는 건 또 아니란 말이에요.
네.
예, 그래서 프로토스는 원래 또 저그 상대로 할 때 뭐 아, 어떤 식이든 간에 좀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는데 이건 좀 아, 눈치 싸움에서 좀 성공을 해야 됩니다.
네, 예, 모든 걸 다 대비할 수는 없거든요.
네.
그렇게 되면은 손해를 보기 때문에.
견제로 출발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여기는 캐논 하나 올리면서 그 이후에 넥서스 일꾼 쪽으로 저글링 붙여놨습니다. 그리고 드론 앞마당 쪽 빼고 있고요.
네, 첫 세트를 내줬기 때문에 김택용 입장에서는 상대가 선택한 이 Dominator라는 전장에서의 승패가 굉장히 중요하게 됐습니다. 만약에 이번 경기까지 내주게 되면
네.
어, 미네랄이 좀 필요한 상황인데 어, 일단 가스를 먼저 좀 빠르게 뭐 가져갑니다.
상당히 공격적인 선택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앞선 경기처럼 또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어, 이번 하나.
네, 하나.
자, 뒤로 들어갔습니다. 여기서도 드론 하나에다가 저글링 하나 끊고 지금 빠진 판단하고 있어요.
만.
자, 여기도 안쪽으로 들어왔던 지금 overlord.
오, 더블 den이에요.
오, double den이에요.
와, 참.
와, 더블 den입니다.
네, 여기서 double den.
<laughs> 그리고 또 예, 정찰 절대 안 당할 만한 그런 그곳에
네.
와, 저 타이밍이에요.
앞마당 가스를 빨리 올리고 이게 타이밍 러쉬를 한다라는 거, 이거 정상적인 오 해처리 운영처럼 보이면서 그 뮤탈도 한 마리
네.
뮤탈도 보여, 보여주는 거예요.
보였어요.
뮤탈 하나를 보여줘요.
뮤탈 하나 보여주는 겁니다. 일부러.
숨깁니다.
앞선 경기를 생각하라는 거죠. 그러면 여기 캐논 두 개 올라가죠.
네. 그리고 double den이에요.
아, 예,
예, 그리고 더블 den입니다. 이거는, 이건 그냥 뮤탈리스크로 페이크 주는 거예요.
네.
네.
자, 박상현의 판짝이 나왔습니다.
첫 번째 세트를 어떻게 이기느냐가 참 중요하다.
게다가
캐논 둘로 안 돼요. 또 하나, 한두 개 정도 더 소환해야 되는데 지금 히드라 숫자가 약간 애매할 때 발업 zealot으로, 발업 zealot으로 어떻게든 해보려고.
네. 자, 여기서는 오, 들어가서 지금 이번에 숫자 좀 줄여놓고 버텨낼 수 있나요?
예, 그러니까
뒤로 들어가서 어떻게든 버텨보자. 시간 끌어보자.
네,
예, 여기서 zealot까지 쓰고 있어요.
아, zealot이 없으면 캐논 점사 금방이거든요.
그렇죠.
네, 자, 그럼 여기 두 개.
자,
최대한 어쨌든 히드라 숫자가, 히드라 숫자가 좀 더 모이기 전에 어, 이쪽에 입구 쪽에서 zealot을 희생시켜가면서 히드라 숫자를 좀 줄여놨습니다.
네, 버티고 있어요. 네. 네, 추가 캐논까지 하나 더 지어질 시간이
예.
Overlord,
벌고 있거든요.
어, 지금 너무 너무
다 와요, 다 와요.
Overlord 모이는 거 보세요.
빠르게, 너무 빠르게.
네.
Overlord 모이는 거 보세요.
예.
대부분 Overlord를 이렇게 안 데리고 오거든요.
네, 잔뜩 데리고 왔습니다.
다크로 막지 마라라는 겁니다.
네.
다크로 막지 마라라는 거예요.
여기다 수고까지 된 상황에서
예. 자, 이건 좀 지나치다 싶을 정도로 캐논이 좀 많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들어와서 이번에 예, 싸움을 좀 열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overlord까지 여기 들어와서 안에 맷집 뒤에서 하나 더 예, 위로 들어가고 지금 여기서도 시야하고 어, 근데 뒤에 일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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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verlord를 끌어내면
Overlord가 동원된 Overlord가 일곱 개예요. Overlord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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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으면
어, 캐논이 탱, 아, 지금 저희 corsair가 탱킹 역할까지도 해야 되는 입장이에요.
너무 많아요 지금.
예.
네, corsair가 지금 막아주고 여기 맷집 역할 해줘야 되거든요.
아,
Overlord를 찢었으면은 지금 아, 다크가 거, 걸어 나오면서 막을 수도 있는데 아예 그런 생각을 하지도 못하게끔 Overlord를 일곱 개 여덟 개를 데리고 왔습니다.
네, 그렇죠. 자 위에서 여기 끌어내고 어떻게든 추가 병력.
예. 자, overlord 막힐 만한 그런 시기.
네. 그리고 뒤쪽
자 여기 빨간 불은 들어왔어요.
자, 캐논 세 개로 안 될 텐데요.
캐논이 세 개로 안 됩니다.
자 일꾼 동원하고 지금 다크 하나, 다크 하나가 입구에서 자 여기서 이제 하나씩 썰고 예, 위에서 하나 썰고 있습니다.
Dark Probe와 사이에서 썰고 있어요.
위치 잡고 해야 되는데 깊숙하게 찔러 넣고 있어요.
예, Probe가 옆에서 보디가드 역할을 진짜 상당히 잘해줬는데 네,
네, 추가로 캐논 세 개가 지금 완성됐습니다.
예, 추가 캐논 자체를 조금은 늦게 올린 감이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게이트웨이에 좀 투자를 했거든요.
그렇죠.
예,
뒤쪽에 안쪽에도 캐논 하나인데 들어와서 지금 이 zealot까지 동원하면서
예.
캐논이 부족해요.
예, 와, 너무나도 깜짝 놀랄 타이밍에 속임수와 함께 동반된 이게 어, 히드라이기 때문에 아, 이건 진짜 크게 당황했네요.
자 포지가 자 일, 이업까지 됐거든요. 네, 들어가서 지금 하나 점사로 좀 녹였습니다.
네.
자 여기서 잔뜩 지금 병력 계속 총동원하고 있죠.
아, 막아도 지금 Probe 동원해서 애를 쓰고 있는 거라서 후속이 좋지가 않습니다.
네, 네,
Corsair로 Overlord를, 그리고 진짜 Overlord를 비상식적으로 많이 데려왔기 때문에 다크로 수비가 안 되는 상황을 연출을 해낸 거거든요.
네.
뒤쪽에 캐논 세 개가 더 완성이 되기 일보 직전인데 앞마당에 Probe는
예, 아, 아, 많아요.
아 이게 좀 히드라 더 왔어요.
없고요. 예.
예.
자 들어오면서 힘이 좀 빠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예, 이게 아, 게이트웨이 투자보다 캐논 투자가 조금만 더 빨랐으면 아, 더 나은 예, 상황이 될 뻔했고요.
네,
와, 근데 이건 거의 뭐 에이에스엘에서 이런 와, 속임수는 안 나왔던 거잖아요.
그렇죠.
네.
와, 이걸 어떻게 깎아왔을까 싶네요.
뮤탈 보여주고 난 이후에 더블 대.
이게 뮤탈리스크를, 뮤탈리스크로 첫 세트를 이겼기 때문에 할 수 있는 말하자면 트릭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건데 상당히 드론도 안 찍고 가난하게 지금 앞마당에 원래인데 그런데 박상현 선수의 생각대로라면은 벌써 밀었어서 경기를 이겼어야 되는 상황이긴 해요.
네.
근데 김택용이 앞쪽에서 진짜 끈질기게 버티고 있습니다.
예.
여기서 입구를 지금 잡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병력 좀 나오고
네.
음, 아,
있습니다.
이게 드론이 많지가 않아서 이걸로 아까 조금 전 타이밍에 전전 타이밍에 끝났어야 되는 어, 상황이긴 해요.
예.
네.
예.
박상현의 계산으로는.
일단 앞마당의 probe는 과하게 잡힌 감이 있긴 합니다. 근데 본진 쪽 probe를 꾸준히 뽑아온 상태에서 아, probe를 분배하다 보니까 앞마당의 probe가 생각보다 굉장히 많은 편이거든요.
야,
네.
예.
예, 그리고 상대적으로 저그가 부유하지 않잖아요.
음.
뮤탈, 뮤탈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지금.
자, 이제 버텨내면서 위로 지금 아예 찍어보려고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네.
음, 아, 이건
자, 캐논 하나.
아칸.
자, 캐논은 많은데요.
아칸 아래 독인데요.
네.
자, 여기서 이 마나 채우고 좀 쏘지 못하게 자, 미리 들어가서 지금 잡아내고 있습니다. 한 방.
예.
자, 뮤탈에 묻히고.
아, 이거 아칸이 이거 건물들 때문에 활동하기가 쉽진 않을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자, 여기서 지금 일꾼 하나씩 하나씩 섞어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예, 커세어가 옆에서 서포트를 해줘야 됩니다.
예, 이게 예.
네, 좀 기다리고 있다. 한 방.
오!
오!
맞았어요, 맞았어요.
네.
오, 이렇게 수비가 어찌어찌 돼버리게 되면 저그 입장에서 기본적으로 있어야 할 오 해처리도 없고 이거는 거의 아, 사 해처리 상태에서 올인성 플레이입니다.
많이 맞았습니다. 네. 오, 여기더라.
네.
네.
예,
반올인성 플레이였어요. 더블 den 자체가 반올인성 플레이가 맞습니다, 사실. 그래서 이 첫 번째 세트에 뮤탈 찌르기가 성공한 이후에 그것을 바탕으로 그 심리전 바탕 위에서 나온 것이 더블 den 히드라로 빨리 끝내기였는데 그 상태를 버텼단 말이에요, 김택용이.
네.
예, 저 이거 뮤탈로 다시 한번 예, 보여줬던 그 올인성 플레이가 성공하지 못하게 돼버리면 이건 이제 힘들죠. 템플러가 다수 뽑힐 수 있는 상황에서 사 해처리로 아무리 lair로 뭘 뽑아봐야 그냥 싹 다 잡아낼 만한 예,
네.
네.
분량인데요.
러커 없죠. 러커 없고 지금 뮤탈리스크가 활약해서 스톰을 템플러를 잡지 못하면은 히드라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네. 자, 언덕 위쪽 이제 들어오는데요. 자, 여기서 자, 끊어냅니까?
자, 뮤탈.
끊어내니까 몇 개나 지금 잡아낼 수 있나요?
아칸이 한번 와!
거의 뮤탈이 메인이에요 지금은.
자, 위에서 약간 약간 자, 위에서 많이 맞았어요.
아, 뮤탈이 체력이 많이 빠졌습니다. 프로토스 전진할 수 있죠.
네, 자, 들어가는 상황이거든요. 자, 입구 쪽에 sunken 두 개. 그리고 templar 하나가 여기 한 방.
저 히드라가 없으면 히드라가 없으면은 성큰도 사실은 외로울 수밖에는 없고 중간에 템플러, 네, 이 방향으로 가서도
templar 두 개. 자, 아홉 시 방향으로 가고 있어요. 자, 들어와서 이번에 끌어내기.
어, 뮤, 뮤탈 뮤탈 아, 이거 이 자리 이게 유닛 모이는 장소를 빼앗겨서 그래요.
어, 뮤타 녹아요. 자, 네, 자, 끊었어요.
어?
여기 지금 잡아냈습니다.
저 템플러 전멸이죠 이렇게 되면. 저 히드라 싸울만 합니다 이렇게 되면.
네. 네.
자, 뒤로 우선 병력 빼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빼면은 돼요. 빼서 다시 이제 템플러랑 같이 합세해서 한 번 더 공격을 가거나 조금 더 유닛 구성을 만들면은 되죠, 김택용은.
네. 자, 입구 쪽에 나와 있는 templar가 있고 이제 합류할 준비를 하고 있어요.
예, 이게 병력만 계속해서 뽑기에는 프로토스의 자원이 떨어지고 있다라는 것도 프로토스 입장에서 생각을 좀 해야 됩니다.
네.
네.
두 군데 자원줄이 점점 좀 줄어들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나와 있는 병력까지 한 번에 공격 타이밍 잡아봤습니다만 뮤탈리스크로 templar를 끌어내며 시간을 벌었고요.
예, 와, 그 정도 시기에는 좀 히드라 위주의 병력 편성이 좀 아, 다수일 것 같았는데 뮤탈에 굉장히 많은 그 비용을 투자해주면서 뮤탈이 메인인 상태로 막아냈습니다.
네.
좀 힘들어 보였던 상태였거든요.
네.
templar 좀 끌어냈고 지금 다수의 hydra를 보유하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여기도 병력량이 꽤 되거든요.
다시 육뮤탈. 예, 병력을 쥐어짰어요. 다시 김택용 입장에서는 이 기회를 이 기회를 공격적으로 어, 만들어서 경기를 끝내지 않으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네. 자, 언덕 위쪽에 병력 진을 쓰고 있어요. 네. 추가 자원이 좀 없기 때문에 templar 끌어내기 위해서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templar, templar.
와, 근데 templar가 너무 많아요.
오.
네,
네, 위에서 지금 추가로 더 나오고 있어요.
와, 뮤탈 세 마리!
네, 끊기에는 많습니다.
자, 지금 바로 들어가면서 여기 corsair 하나가 자, 그럼 언덕 위쪽에 있는 hydra를 무너뜨릴 수 있나요?
히드라 무빙과 히드라 무빙과 psionic storm의 적중률의 대결이죠, 이제.
좀 한 세 방 정도는 일단 기본적으로 확보돼 있고요.
네, 장전 좀 돼 있어요. 네, 언덕 위쪽으로 좀 올라가면서 뒤로 자, 빠지면 두 방 들어갑니다.
네, 위에 하나, 둘,
자, 뒤로 바로 빼주고 세 방.
아래쪽에 셋.
자, 여기서 지금 스톰이 좀 묶긴 했는데요.
네, 근데
오, 근데 언덕 뒤쪽에서 버텨요.
자, 이게 막히게 되면 자, 프로토스 이거 확장 없이 이거 어, 좀 힘들어지거든요.
예, 히드라, 네.
네, templar 지금 여기서 스톰은 지금 빠진 상황이고 세 방. 자, 언덕 위쪽에서 오,
아, 병력 조합이 그냥 히, 히드라 templar storm을 맞긴 했는데 이게 dragoon밖에 없는 거라
네. 추가 지금 templar가 지금 돌아서 한 방 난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병력 뒤쪽으로 몰립니다.
예, 아, 이건 끝내고자 하는 의지가 컸었고, 어, 끝날
하나 끌어내고 있어요.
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네, 뮤탈 꽤 뒤에 특공대.
뒤에 뒷발에 뮤탈.
뮤탈 잘 씁니다.
자, 지금 여기서도 와 와 와 와 와 와.
네, 스톰을 먼저 써야 되는데 히드라가 도망가잖아요.
야, 이게 스톰이 빠지면 자, 지금 세 개죠 templar.
뮤탈이 죽기 전에 스톰을 먼저 쓰면 그 나름대로 여기 히드라
으아, 저기에 스톰 두 방, 세 방이면
세 방이면 끝납니다.
네, 저 머리 위로.
여기는.
자, 위에 삼 방인데 뒤로 빠지고.
자, 무빙, 히드라 무빙.
아, 너무 잘 피해요.
네, 지금 여기 좀 잘 피하고 있습니다. 뒤로.
아래쪽에 히드라 무빙.
와, 여기도 피해요. 네, 지금 위로 지금 더 가능합니까?
예, 한 방 남았어요.
자, 위에 삼 방인데 이 병력 가지고 밀어낼 수 있나요? 이 병력으로 뒤 약한 데로 오고 있습니다. 자, 붙으면서 들어가서까지 들어가고
예, 아, 스톰이.
와, 지금 잘 녹이긴 했는데,
있는데요. 자, 여기 들어가서 이 박살낼 수 있나요?
근데 추가되는 히드라가
예, 아, 뮤탈도
네.
있으면은
문제고요.
자, 지금 hatchery가 지금 다소 늘어났기 때문에 아래쪽에서 지금 백업오는 병력량이 상당해요.
예, 와, 적은 숫자의 스톰으로 히드라 정말 잘 녹이긴 했어요.
지금 다리 쪽.
예, 다리 쪽을 잡아야 됩니다.
네, 그리고 이후에 뒷심을.
다리 쪽을.
예, 이거 끝내야만 합니다.
예, 다리 쪽을.
네, 여기 지금 확장 하나가 아니라 완벽하게 박살내는 상황을 만들어줘야 되는 상황인데요.
dragoon이 내려와서 dragoon이 내려와서 다리 쪽을 커버를 해주면은 히드라가 못 넘어오니까요.
예.
네.
와, 이걸 부순다고요?
야, 여기를 부쉈습니다.
자, 여기까지 깹니다. 여기 hatchery까지 깨고 있어요. 지금 자원이 동나고 있어요.
예. 그리고 dragoon 비율이 남았잖아요.
네, 추가.
그러면은 공격이 한 번 더 가능해요. 스톰 반응.
자, 추가 병력 끌어내기 위해 아, 터져요, templar. 자, 뒤로 좀 빠집니다. 특공대 병력입니다. 뮤탈.
예, 와, 나름 스톰을 잘 피하긴 했는데, 자, 확, 확실히 좁긴 했어요.
네, 아! 자, 여기 한 방.
네.
자, 이거 잘 끌어내고 있는데요.
자, 아칸으로 합체.
와,
자, 여기 두 개 남았습니다.
스톰이 아직 있습니다.
자, 한 방, 한 방.
네, 지금 여기서도 자, 보여줍니까?
프로토스의 이거는 마지막 대결이거든요.
자, 여기 한 방에.
전투거든요.
자, 이후에 더 미나요? 이 병력으로 밀어낼 수 있나요?
오, 올라왔습니다.
오! 자, 여기까지 뚫어낼 수 있나요?
저,
dragoon 비율이 살아있잖아요. 그러면은
네, zealot 달리고 있어요.
예, 아, 이거 난리 났는데요, 이젠.
싸울 수 있습니다.
네, 자, 여기 여기 뭉쳐 있는데요.
싸울 수 있습니다.
자, 아래쪽님 내려가고 있습니다.
와, 이거를
하나하나 깨고 있어요. 김택용.
예, sunken, sunken.
네, 이 판단요.
예.
와, 이걸
확장 없이 그냥 밀어붙이는 판단요.
자, 넥서스 안 지었어요.
네, 그냥 가요, 그냥.
예, 넥서스 안 지었으면은 있는 병력으로 뮤탈 물러는
자, 자원이.
와, 이거 릴레이까지 할
안 돼요.
네, 자, 여기는 여기는 바로 지금 밀어내고 있는 상황이고 추가
생각이에요.
야, <laughs> 야, 이거를 여기가 hatchery가 제일 많은 지역인데 지역 중에 하나인데 이 지역을 자원 다 먹고 이거 숨 참아가면서 끝까지 잠수해서 버티는,
병력 짜내는데 그냥 병력만 찍고 있어요. 네. 야! 어? 네. 그렇죠. 자, 오늘 꽉 깨물고 끝까지 맞아가며 버텨내면서
와, 이걸
야,
자원줄에 이거 한 방에 와 이걸 만들어내나요?
제가,
김택용 자 거의 뭐 회춘한 듯하네요.
이 경기 잡아내나요?
<laughs>
야, 정말 미친 미친 판단력이었죠.
네, 바로 들어가네요. 자, 여기 무너지고 있어요.
정말 그 상황에서 멀티를 해야 되는 게 분명한데 멀티를 하지 않고 끝까지 숨 참고 밀어붙이고 밀어붙이고 밀어붙여서 결국 상대방의 멀티를 깨놓고 본진을 장악을 했습니다.
네. 네. 네.
미네랄 한 덩이 남았어요. 두 덩이 남았어요.
그렇죠. 자, 여기는 한 덩이 맞아도 두 덩이 맞아도 전부 다 먹어가면서 한방 병력을 만들었고 이 병력으로 상대방의 자원줄을 뚫어냈습니다.
예, 와 적당히 하다 말겠지 막히겠지라고 박상현 선수 스스로 생각할 만했습니다 분명.
오. 네.
예,
네.
자, 이렇게 되면
templar를 굉장히 잘 잡아줬거든요 여러 차례.
지금 박상현 선수 자원줄도 말라가죠?
네, 뮤타를 황급히 찍었는데 아칸이 아칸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뮤탈리스크 찍었습니다. 네. 여기서 기다리고 있어요.
예, 드라군과 함께.
오기만 해봐 하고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뮤탈리스크는 일곱 기.
그리고 이게 주병력도 아니에요. 주병력은 나가 있습니다, 지금.
네. 여기도 아칸이 있습니다.
여기도 아칸이 있어요.
지금 자원 되는 대로 병력 지금 찍고 있는 박상현 선수고,
예, 한계가 있어요.
네, 이거부터 이거부터 지금은 조합을 깨놔야 되는데,
네. 여기서 나오는 병력 지금 잡아내기 위해서 병력 투자까지 하고 있어요.
예, 순수 히드라로는 안 될 것 같고 좀 뮤타를 통해서 기교를 부리겠다라는 생각인데 아 이거 어, 힘들거든요.
합류합니다. 네.
네, 예, 왼쪽 아칸 도망 아, 피해서 도망가다가 오른쪽 아칸에 맞을 수 있고, 무엇보다 지금 무빙에 신경 쓰다 보면 이쪽에 미네랄이 돌아가거든요.
자, 아칸인 두 개에다가 템플러까지 있습니다. 네. 자원 채취가 지금 되면서 추가 병력까지 뽑아낼 수 있는 상황이 됐죠.
네, 끝까지 지금은 one base로 결국 어, 상대를 공략하기 위한 노력을 하게 됐습니다.
네. 오.
어, probe가 예, 아, 체력이
야, 이거 체력 좀 빼놨어요. 자, 여기서 뮤탈 지금 잡아내면은 이만큼의 병력이 다시 뽑기는 힘든 상황이거든요.
뮤탈의 시간은 이걸로 끝나는 거예요.
네. 지금 여섯 개 남아있고 최대한 일꾼 괴롭혀주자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야, 진짜 뭐 이런 경기가,
야,
네, 정말 처절하면서도 치열합니다.
예, 양쪽 다 이길 수 있는 기회가 여러 차례 있었죠. 예, 왔다 갔다 했을 뿐이고.
네. 자, 여기서도 한 번 더 긁어주고 체력을 좀 많이 빼놨어요.
네, 네, 많이 빼놨고 이걸로 probe를 다 말살시키기에는 좀 어렵습니다.
네, 여기 한 방.
아칸에게 어퍼컷 한 방 맞으면은 녹아요.
네, 아칸.
자, 뮤탈의 시간은 끝났습니다. spire도 날아갔고 추가 멀티 없죠, 저그.
네, 지금 아홉 시 자원줄을 지금 바탕으로 해서 이제 병력 뽑아내는 싸움을 걸어야 되는데 지금 문제는 김택용 선수는 미네랄 확장을 돌리고 있거든요.
네, 미네랄 확장을 돌려서 zealot만 뽑아도 무서워요.
네.
저그는 멀티가 없고 지금 혹시 몰래 멀티 없나 검사로 다니는 zealot도 있습니다.
어, 그렇죠.
예,
거의 테크도 없어요, 여긴.
히드라가 히드라가 이 정도밖에 안 되면은 아무리 무빙을 잘 쳐도 이 병력을 이길 수 없습니다.
네, 템플러가 네 기.
이미 거의 프로토스가 두 배 정도는 있을 것 같아요, 지상군 자체가.
네. 자, 인구수 차이도 지금 꽤 벌어진 상황이고 이 병력 가지고 스톰 두 방만 지금 지져도 반파가 되는 거예요.
예, 그리고 이 병력들의 양이 많아서 취재!
자, 밀어내는데요. 네, 취재 김.